사실 저도 처음에는 잘 이해가 가질 않는 겁니다. 환자에게 다른 병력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병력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CS 하지정맥류 네트워크 서울 김창수 원장입니다. 하지정맥류 증상과 관련된 최근 진료실 경험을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이십 대 중반의 여성이 이 주 전부터 시작된 다리 통증으로 내원하게 되었습니다. 우측 오금이 걷기 시작하거나 걸어 다니다 보면 당기는 것이 주요 증상이었죠. 이외의 증상으로는 오래 의자에 앉아 있으면 다리가 무겁고 간혹 발목 부위가 붓기도 한다고 합니다. 근처 정형외과를 방문했더니 하지정맥류 진료를 받아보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모 유명 하지정맥류 클리닉을 방문하니 그곳의 원장님은 양측 다리에 하지정맥류가 심하다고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더랍니다. 막상 수술 예약을 하고 나니 고민이 되셨나 봅니다. 이것저것 검색해 보시고 저희 클리닉으로 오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증상과 간단한 병력을 들어보고 나서 환자에게 하지정맥류보다는 근육의 증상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초음파 검사도 받아보시겠다고 하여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양측 대복재정맥이나 소복재정맥에서 하지정맥류를 의심할 정도의 역류 소견이 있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모두 정상적인 상태의 정맥이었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마치고 환자에게 허벅지 뒤쪽의 근육인 햄스트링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 보았습니다. 좌측은 아무런 증상이 없었는데 증상이 있는 우측 햄스트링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보니 환자가 심한 통증을 호소하면서 힘들어하였습니다. 저희 생각대로 이 환자는 정맥류로 인한 증상이 아니라 우측 허벅지 뒤쪽의 근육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지정맥류라고 진단을 받았는데 오진이었다는 건가요?
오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정맥류가 초기일 때는 초음파에서 역류하는 소견이 보이는 날도 있고 보이지 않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설사 이분이 하지정맥류가 있다고 해도 호소하는 증상과는 조금 무관합니다. 즉 하지정맥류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런 경우는 하지정맥류가 마침 있어서 하지정맥류 수술을 한다고 한들 우측 오금이 당기는 그리고 통증이 있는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군요. 근데 그 전 병원에서 굉장히 심하다고 했다는데 이쯤 되면 저는 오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본질적인 증상이 다르니까 하지정맥류 수술을 받았다 하더라도 증상 호전은 없을 가능성이 높다는 건 아닐까요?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열심히 스트레칭을 하거나 통증 클리닉 방문하시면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지정맥류 증상이 아닌데 하지정맥류 수술을 권유받거나 수술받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도 있겠지요.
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이분은 사십 대 후반의 여성으로 지방에서 오신 분인데요.
다리가 쉽게 붓고 엉덩이부터 발까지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인지 뭔가 차갑고 추운 느낌이 들어요.
이 환자는 위의 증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대구의 모 병원에서 하지정맥류로 진단을 받고 우측 다리의 하지정맥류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좌측 다리는 수차례 혈관 경화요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증상의 호전이 전혀 없어서 또 다른 하지정맥류 클리닉을 방문해서 다시 하지정맥류 진단을 받고 스타킹 착용과 정맥 활성제, 뭐 예를 들면 센시아 같은 그런 거죠. 정맥 활성제를 처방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타킹 착용과 정맥 활성제가 증상의 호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 무척 답답하셨었나 봅니다. 이번에는 부산의 유명한 하지정맥류 클리닉을 방문해서 다시 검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양측 다리에 하지정맥류가 있으니 수술을 당장 해야 한다고 하니 답답한 마음에 수술을 결정하지 못하고 서울까지 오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환자가 하지정맥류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신 것 같습니다. 여러 클리닉을 다니셨고요. 수술도 받으셨고, 근데 또 수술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신 거죠. 그러면 원장님께서도 초음파 검사를 다시 하셨겠네요?
네, 초음파 검사를 했습니다.
결과가 무척 궁금하네요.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해봤더니 이천이십삼 년 하지정맥류 수술은 우측 소복제정맥을 한 것으로 보이고 나머지 대복제정맥이나 소복제정맥은 약간 늘어나 있는 소견은 있으나 역류하는 등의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럼 환자의 증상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잘 이해가 가지 않는 겁니다. 환자에게 다른 병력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병력이 하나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갑상샘 기능 저하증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서서 일하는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 갑상선 저하증이 정맥류하고 관계가 있습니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증상 중에 하지정맥류 증상과 유사한 증상이 있습니다. 다리가 무겁고 붓는 증상이 그러합니다. 그리고 추위를 많이 느끼는 증상도 있습니다. 이 환자의 증상 중에 엉덩이부터 발끝까지 추운 증상이 있었죠. 그리고 안 하던 일까지 하게 되어서 다리의 피로감까지 겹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하지정맥류 증상이라면 정맥활성제 복용과 압박 스타킹 착용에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하지만 전혀 보이지 않았죠.
어, 그런데 다른 클리닉에서는 왜 하지정맥류라고 했을까요?
글쎄요, 그, 그건 사실은 뭐 저도 잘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 때는 역류가 보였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지정맥류가 있었다고 한다면 보존적인 치료 방법인 고탄력 압박 스타킹 착용과 정맥 활성제 복용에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아마 그 당시에는 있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검사했을 당시에는 역류 소견이 없었습니다. 더 이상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원장님께서 말씀을 좀 아끼시는 느낌인데요.
<laughs> 근데 그렇게 오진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 당시 때는 보였을 건데 제가 검사했을 때는 보이지 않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초기 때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하지정맥류 어떻게 보면은 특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상, 각삼, 각삼.
내 표정 관리 좀 하고. 네.